네, 운행 중단 위기까지 갔던 서울 마을버스에 대한 소식 저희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여러 전문가들이 모여 방안을 논의했는데 역시 요금 인상과 예산 지원을 늘리는 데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김대우 기자입니다.
마을버스 업체들은 운영상의 어려움이 비단 코로나십구 때문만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서울시의 마을버스 지원 정책이 소극적인 것 등이 더 큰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마을버스 경우는 환승 손실로 인한 부족 재원을 개별 업체가 부담하는 방식에다가 일부 극빈 업체에 대해서만 운송원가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을 지원하는 소극적인 지원 정책에다가 환승 손실 미보전, 재정 지원 축소와 다각적인 규제 정책은 마을버스 환경 악화의 원인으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업체들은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여러 방안을 내놨지만 마을버스 요금 현실화에 목소리를 더 높였습니다.
현재 마을버스 교통요금은 일반요금 칠 년, 청소년요금 십사 년간이나 동결된 상태로서 이 현상은 전국에서 오로지 서울 마을버스만 있는 현상입니다. 전국 어딜 가도 구백 원, 일반요금 구백 원, 청소년요금 사백팔십 원짜리는 없습니다.
정치권과 학계에서는 서울시가 예산을 더 지원하는 방안과 함께 수익이나 승객이 적은 노선에 대한 차별화된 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 마을버스 업체에 대한 그 재정 지원을 시내버스에 비례하는 기여도에 비례하는 재정 지원금을 해주셨으면은.
그 모든 버스 노선들을 어떤 일률적인 어떤 획일적 기준으로 운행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좀 다양한 방식으로 운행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탄력적 운행이 갈 수 있고 자율성을 좀 많이 강화시키는 쪽으로.
서울시는 마을버스 업체의 역할과 운영상의 어려움을 충분히 알고 있는 만큼 여러 고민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재 시내버스처럼 준공영제로 운영하는 건 쉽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여기에 시내버스에 비해 마을버스를 운영하는 업체가 많다는 점을 운영상의 어려움을 겪는 원인 가운데 하나로 꼽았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